네, 지금 이제 우리가 이랑 고랑 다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옥수수 골도 파고 <laughs> 이 밭은 쌍낭식 한 거예요. 이제 물 주는 일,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여기는 dry season, 건조 시기예요. 그래서 물이 없어요. 근데 우리는 물이 많으니까 여기부터 이제 물을 주면은 옥수수가 벌써 실험을 했는데 굉장히 잘 자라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 이제 물을 우리가 주고 시작하면은 제가 보기에는 오늘 8월 18일인데 19일, 19일, 18일이죠. 3개월 후면은 옥수수 수확을 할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제 물 주려고 물차를 데리고 왔습니다. 저 물차는 우리 좀 옥수수 씨 넣는 거예요. 이거 빠졌는데 이거 하나 넣어놔. <laughs> 넣어놓고 지금 물차 9, 11월 달 되면 옥수수가 나올 거예요. 그러면 이 지역 사람들이 깜짝 놀랄 거예요. 이야, 이렇게 비 한 방울도 안 나오는데 옥수수가 나오는구나. 그래서 이 사람들에게 지혜를 알려주고 싶어요. 지혜를. 아마도 제 생각에는 여기 카사리아 지역 제가 보기엔 10,000명 정도 돼 보여요. 여기 사람들은 굶는 일은 없을 거예요. 그리고 중요한 것은 이렇게 제가 잠비아 여기다가 시범적으로 해놓으면은 다른 지역도 시도를 할 거예요. 그때 제가 지원해 줄 겁니다. 기술적인 지원, 그 다음에 기계적인 지원, 여러 가지 지원을 해줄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면은 이 좋은 환경에 나무도 베지 않고 옥수수 심고 굶지도 않고 그러면 도둑질도 안 하게 돼 있어요. 사람이 거기가 넉넉해도 도둑질하는 사람들이 있긴 있네. <laughs> 예수님의 사랑을 얘기해 줘야 돼. 나눔의 정신. 그게 우리가 너무너무 부족했던 거예요, 그동안. 여기는 온전히 나눔의 정신을 실현하는 공간으로 제가 예수님의 계명, 예수님의 가르침을 그대로 그냥 실천하면 돼. 생각하지 않고 그가 시키는 대로 하여라. 성모님이 그랬잖아요. 그가 시키는 대로 하여라. 예수님이 시키는 대로 하면은 정말로 기적이 일어나요. 예, 기적은 그렇게 멀리 있지 않더라고요. 보니까 내 삶 안에 기적이 있더라고요.